안녕하세요. 건강과 통증 채널, 어, 우리 유튜브에 들어오시면 많은 정보를 여러분한테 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오늘 또 무릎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전번에 이제 제가 무릎에 대해서 몇 가지 설명을 하고 있는데, 무릎의 이제 뒤쪽 오금 쪽이 아플 때를 제가 설명을 한 적이 있고요. 또 이제 무릎 안쪽이 아픈 경우를 설명했습니다. 오늘은 무릎 바깥쪽이 아플 때 어, 원인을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무릎이 이제 바깥쪽이 아픈 경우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는 무릎 바깥쪽 대퇴부에서 골반 아래까지 쭉 타고 내려와서 허리 옆쪽을 지나가는 장경인대, 장경인대 문제 때문에 무릎 바깥쪽이 좀 아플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무릎 바깥쪽을 잡아주는 측부인대의 문제, 또 하나는 무릎 바로 아래쪽 옆에 있는 비골, 비골이 어떤 틀어짐에서 생기는 이런 게 다 무릎 외측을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드릴 테니까 혹시 무릎 이제 옆쪽이 아프신 분 있으시면 어, 요걸 잘 알고 계시고 적절히 대처하길 바랍니다. 먼저 무릎에 이제 바깥쪽을 만져보면 우리가 대퇴골과 그 다음에 요 아래 비골, 우리가 이제 정강이뼈 말고 옆쪽에 비골뼈가 있습니다. 그 사이에 이렇게 보면 인대가 이렇게 만져집니다. 그래서 요 인대는 어, 좀 깊숙이 좀 넓게 있는 외측 측부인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 바깥쪽에 쭉 근막하고 이어진 장경인대가 있습니다. 요런 게 다 손상이 될 수가 있는데 두 가지가 생기는 원인은 좀 차이가 있습니다. 먼저 외측 측부인대를 말씀드리면 우리와 아랫뼈와 윗뼈 요 사이를 지지해주는 역할을 하고, 무릎은 종종 하다 이제 운동을 하면 이렇게 뒤틀릴 수가 있고 또 옆으로 이렇게 힘이 가해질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 손상을 받는, 주로 운동 중에 손상을 받는 경우는 외측 측부인대 손상입니다. 그래서 이제 외측을 이렇게 만져보면 통증이 있고, 그 다음에 주로 무릎을 비틀거나 그럴 때 통증이 생깁니다. 그리고 그 전에 운동을 과하게 하거나 무릎이 옆으로 힘이 가해지거나 그럴 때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과거력에 운동에 의해서 손상을 받은 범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하나는 우리가 장경인대 증후군인데, 우리가 이제 장경인대는 아까 얘기했듯이 뒤쪽에 있는 골반 근육하고 이어져서 쭉 장경인대가 내려오고 무릎 옆쪽을 잡아줍니다. 이 인대는 되게 든든한 인대인데 지속적으로 이 근육의 긴장도가 생기면 이 무릎 옆쪽에 통증을 유발합니다. 그래서 이제 무릎 옆 관절면, 여기 만지면 좀 들어간 윗뼈하고 아랫뼈 사이 관절면에서 한 일, 이 센티미터 위쪽에, 요쪽에서 많이 문제가 생긴 경우가 있는데, 어, 왜 그러냐면 이 우리가 대퇴골의 아래쪽, 아래쪽에 조금 이렇게 볼록 나온 부위에서 마찰에 의해서 통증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이 장경인대가 이렇게 지속적으로 긴장도가 생기는 원인은 보통 골반에 의해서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즉 골반이 틀어지거나 골반을 잡아주는 근육의 기능이 약하면 그거를 어느 정도 보완하기 위해서 장경인대가 지속적으로 긴장도가 증가합니다. 그래서 증가된 긴장도가 이 무릎 옆쪽에서 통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로 이때는 무릎을 예를 들어서 약간 구부리면서 계단을 내려가거나 그럴 때 좀 더 자극이 되고요. 무릎을 쭉 펴거나 조심스럽게 걸으면 통증이 줄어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외측 측부인대보다 약간 위쪽이라서 이렇게 우리 관절에서 좀 올라온 부위 볼록 나온 어, 대퇴골 아랫면을 이렇게 누르면 통증이 많이 생기고, 그러기 때문에 되게 이제 어떤 활동이나 이렇게 할 때 불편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는 장경인대를 적절하게 텐션을 풀어주기 위해서 어, 마사지하는 방법도 있는데, 이게 오래되거나 지속된다면 골반의 문제를 좀 근본적으로 치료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가 아까 얘기했듯이 앞쪽에 있는 경골과 이 비골의 문제 때문에 어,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 특히 이 바깥에 있는 비골은 뒤로 좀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확하게는 비골두의 아탈구고 엑스레이 상에서는 정확하게 나오진 않지만 약간 좌우 엑스레이를 비교하면 어, 비골이 조금 더 뒤로 밀린 경우가 많습니다. 즉 이제 이 앞에 대퇴골에 비해서 비골뼈가 이렇게 바깥쪽으로 좀 틀어지면 요 틀어지면서 통증을 옆쪽에서 유발하는 경우가 많고, 어, 이, 이런 경우는 약간 종아리 후면 외측부에서 종아리 근육, 요쪽에 이제 가자미근에 어, 통증이 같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이런 경우 이제 신발을 잘못 신거나 자세를 잘못하거나 그래서 문제가 되거나 발의 문제 때문에 이쪽으로 통증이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이 바깥쪽에 있는 발뼈의 입방골이라는 발목뼈가 아래쪽으로 좀 나오면 이쪽에 비골근의 긴장도가 올라가고 비골근의 기능이 떨어지면서 우리가 이 비골이 바깥쪽으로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어, 발을 잘 관리하셔야 되고, 비골이 주로 많이 뒤로 빠지기 때문에 이 뒤쪽 근육을 충분히 햄스트링과 뒤쪽에 가자미근, 종아리 근육을 같이 스트레칭해 줘야 이런 증상이 잘 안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바깥쪽에 통증을 유발할 수 있는 경우 세 가지를 어, 말씀드렸습니다. 예, 연세신통티비 여러분 구독해 주시고요. 여러 영상이 있습니다. 이렇게 참조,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